제 이름은 스티브 크립스이고 알파라발에서 삼십 년 넘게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약 바이오 산업에서 원심 분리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hermetic이란 bowl에 공기, 액체의 경계면이 없으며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전단력이 가해지는 곳임을 의미합니다. 알파라발의 hermetic 기술은 수십 년 동안 발전해왔습니다. 우리가 상대적으로 새로운 생명공학 산업에 이 기술을 적용할 수 있었던 것은 어느 정도 행복한 우연 덕분이었습니다. 바로 feed zone의 낮은 전단력입니다. 알파라발 솔루션은 타사와 차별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최고 수준의 hermetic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파라발은 독특한 하부 주입 방식의 hollow spindle을 사용합니다. Hollow spindle은 회전축 자체를 주입 배관으로 사용하는 기술이죠. 이것이 바로 알파라발의 밀폐형 기술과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타사 제품의 주요 차이점입니다. 이것은 서비스 관점에서 기계를 더 쉽게 유지 관리하고 작업할 수 있게 합니다. 기계 중심에서 액체를 공급하고 그 액체가 bowl을 통해 다시 빠져나가는 데에는 많은 에너지가 소비됩니다. 이 기술 덕분에 우리는 전력 소비량을 낮출 수 있습니다. 알파라발은 지속적으로 제품을 개발하고 새로운 모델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출시되는 모델들은 모두 완전 밀폐형 하부 주입 방식의 원심 분리기를 기반으로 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원심 분리기에서 구현할 수 있는 최고의 기술이라고 생각하며 많은 고객들도 저와 의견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백삼십여 년 전 세계 최초의 디스크 스택 분리기를 개발한 이후 알파라발이 하는 모든 일의 중심에는 혁신이 있었습니다. 미래의 분리정제 솔루션을 연구하는 알파라발 엔지니어들은 종종 예기치 못한 곳에서 영감을 얻기도 합니다. 비행기를 예로 들어볼까요? 높은 고도에서는 공기 저항이 줄어듭니다. 삼만 오천 피트 상공에서 비행하는 비행기는 연료를 덜 사용하면서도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같은 에너지 절감 원리를 분리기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영감이 현실화된 가장 혁신적인 분리 기술인 알파라발 이모션을 소개합니다. 알파라발의 디스크 스택 분리기는 hermetic 디자인 하단 feed와 움직이는 부품수가 적은 직접 구동 모터 시스템인 eDrive 같은 첨단 기술 덕분에 세계 최고 수준의 효율성과 비용 절감 효과를 제공합니다. eDrive는 에너지 손실을 방지하고 유지관리의 필요성을 줄여줍니다. 알파라발은 이모션을 통해 에너지와 비용 효율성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켰습니다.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시죠. 일반적인 디스크 스택 분리기의 볼은 고속에서 상당한 공기 마찰에 직면하여 전기 모터의 부하를 증가시켜 전력 소비를 증가시킵니다. 독특한 이모션 설계는 원심 분리기 볼과 프레임 사이 공간의 공기압을 줄여 저압 상태로 만들어서 공기 마찰이 실질적으로 제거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이모션을 사용하면 기존 원심 분리기에 비해 전력 소비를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에너지 비용 절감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Casing 내부에서 bowl의 공기 마찰을 줄임으로써 이모션 분리기는 기존 디스크 스택 설계보다 낮은 온도를 유지하여 원심 분리기 내부의 온도가 상승하는 것을 최소화합니다. 온도가 낮아지면 오염물이 생길 위험도 없어져 위생은 향상되고 세정 빈도와 비용은 줄어듭니다. 그리고 공기 마찰과 모터 부하가 감소하면 소음 수준이 낮아져 작업 환경이 개선되어 쾌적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